안녕하세요. 샵투예요. 3분 머신 러닝. 우리가 예측 모델하고 실제 값 사이에 그 차이를 이제 줄이기 위해 가지고 사용하는 게 cost function이에요. 사용 방법은 예측이 안 되면 엄청 큰 값을 주면 되고요. 그리고 예측되면 아주 작은 값을 주는 식으로 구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A라는 것인지 softmax 함수 경유해 가지고 확률적으로 0.7, 0.2, 0.1 이런 식으로 나온 거를 우리가 one-hot encoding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1, 0, 0 이런 식으로 A일 거라고. 그런데 이게 정말 이런 예측 모델하고, 그러니까 예측 모델은 여기서 0.7 A 이렇게 0.7 이렇게 확률적으로 표현한 거고 실제 값, 이 진짜 A인 거 1 하고의 이 차이를 줄이려고 어떤 식으로 한번 표현하는지 볼게요. 이게 바로 cross entropy라는 것입니다. 사용 방법은 이렇게 우리가 예측으로 확률적으로 나온 거를 여기 넣고 그리고 또 one-hot encoding으로 나온 실제 값을 여기 넣어가지고 이걸 계산을 마이너스 시그마 L 로그 S 이렇게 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예측이 안 되면 엄청 큰 값을 나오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측되면 아주 작은 값이 나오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결과로 나온 거는 지금 A라는 게 나오는 거는 이거였잖아요. 요거 여기가 1이었잖아요. 자, A, B 두 개만 볼게요. A면 1, 그 다음에 B면 0인데 이것을 마이너스 로그, 여기 마이너스 로그 있죠. 마이너스 여기 앞에 있지만은 여기 로그랑 같이 하니까 마이너스 로그가 되잖아요. 이걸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마이너스 로그라는 값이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자, x에서 이게 제가 지금 1에 있으면은 0이 되죠. y 값은. 그리고 0에 가까워질수록 무한대의 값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이용하면 되는 거죠. 우리가 마이너스 로그 값으로 자, 1. 지금 현재 여기 나온 1, 0 요걸로 나온 거는 지금 A라는 걸 알아맞춘 거잖아요. 그럼 맞는 거잖아요. 맞는 경우에는 그럼 아주 작은 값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1은 0이죠. 그래서 1 곱하기 0은 0이잖아요. 아주 작은 값이죠. 그리고 또 0은 틀린 0이 있는 거 0으로 가면은 무한대가 나오죠. 무한대 값이니까 0 곱하기 무한대는 뭐예요? 0이죠. 따라서 그냥 빵이 된다고요. 아, 예측이 된 맞은 모델은 엄청 작은 값이 나오는 거죠.
반대로 이게 예측이 틀리는 거, 뭐 B자리에 1이 있으면은 반대로 엄청 큰 값이 나오는 걸로 이런 식으로 크로스 엔트로피를 cost 함수로 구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측이 안 되면 엄청 큰 값 주고 예측되면 작은 값 주고. 이상 3분 머신 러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